자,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25장 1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25장 1절부터 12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베스도가 도임한 지 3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겨 보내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로라. 또 가로되 너희 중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일이 있거든 송사하라 하니라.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송사하되 능히 증명하지 못한지라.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만일 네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사죄를 범하였으면 죽기를 사양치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의 나를 송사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누구든지 나를 그들에게 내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호소하노라 한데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가로되 네가 가이사에게 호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복되고 아름다운 주님의 날 전에 인도하셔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의 중심이 주님을 향하며 그 뜻을 구합니다. 이 시간도 말씀하실 때 듣고 깨닫는 지혜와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이제 로마에 가게 된 그런 아주 직접적인 경위를 설명해 줍니다. 이 앞부분은 그 이제 배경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제 로마 총독으로 이제 벨릭스가 이제 사임하고 베스도라는 사람이 로마 총독이 돼서 부임했습니다. 그 사람이 부임해서 처음 한 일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유대 지도자들에게 이제 인사를 하는 거였죠. 그런데 이 총독을 처음 만난 유대 지도자들이 만나자마자 부탁한 것이 바울 좀 이쪽으로 보내달라 하는 거였어요. 그 의도는 바울을 이제 보내면 오는 길에 매복했다가 결사대를 통해서 죽이려고 이제 한 것입니다. 이 사람들 마음속에는 그냥 바울 죽이는 생각밖에 없는 거죠. 4절 5절은 이제 이 유대 지도자들의 요청에 대한 베스도의 답변입니다. 요지는 바울은 지금 가이사랴에 있고 나도 며칠 후면 가이사랴로 내려가니까 너희들이 따질 일이 있으면 가이사랴에 와서 해라, 이렇게 한 거예요. 아마도 베스도는 벨릭스에게서 인수인계를 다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그렇게 뭐 큰 죄를 진 사람도 아니고 유대인들이 자꾸 그 사람 죽이려고 하니까 그 사람 잘못 예루살렘 보내면 죽는다. 죽으면 너가 책임 묻게 될 것이다. 아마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을 안 죽도록, 죽이지 못하도록 가이사랴에 지금 머물게 하려는 의도입니다. 그래서 며칠 뒤에 이제 가이사랴의 유대 지도자들이 올라와서 또 바울을 놓고 송사를 이제 벌이게 된 거죠. 6절부터 8절은 아주 간단하게 그 재판의 결과를 보여주는데, 6절에 보면 베스도가 재판 자리에 앉고 바울을 데려오라 이렇게 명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스도가 재판 자리에 앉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재판 자리라는 말은 그 헬라 원어로는 비마, 근데 비마라는 거는 이렇게 아주 높이 고여놓은 자리예요. 그러니까 이 고대 사회에서 재판 자리가 아주 위험을 상징하기 위해서 굉장히 높은 곳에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점은, 이 세상에서는 세상 권세 잡은 자가 재판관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 권세 잡은 자가 재판관이 되었다고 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 바울 서신에 보면 사도 바울이 세상 권세를 존중해야 된다라는 말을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세상 법 잘 따라야 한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선한 그리스도인은 동시에 선한 시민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시민의 의무를 다 해야 되고 세상 권세를 존중해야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13장 1절을 보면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굴복하라. 권세는 하나님께로 나지 않음이 없나니 그랬습니다. 베드로도 같은 이야기를 해요. 베드로전서 2장 13절 14절을 보면 인간이 세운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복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장하기 위해서 그에 보낸 방백에게 하라 그랬습니다. 바울도 총독을 두려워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세운 권세라고 인정하고 철저하게 순종하는 모습을 이제 보게 됩니다.
이 바울이 이 베스도 총독에게 순종하는 것, 이것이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 빌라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허락했던 로마 총독 빌라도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인도하신 대로 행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자기 권세를 가지고 자기에게 주어진 상황에서 자신이 책임지지 않으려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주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빌라도는 하나님의 큰 계획 안에 있던 사람이에요. 불행하게도 빌라도는 그 일을 하고 나서 지금까지 세아릴 수 없는 사람들의 <laughs> 입에 오르내립니다. 사도신경에 빌라도라는 말 나오잖아요. 세상에 어떤 사람이 일주일마다 한 번씩 그 셀 수 없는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그런 사람이 됐겠습니까? 아마 그 당시에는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었고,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셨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그 예수 믿고 구원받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권세도 하나님이 어떤 형태로든지 사용하신 것입니다. 이 바울 때 로마 총독 벨릭스나 베스도도 마찬가지예요. 그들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행한 일은 하나도 없어요. 다 자기 입장 생각해서 하는 것입니다. 자기 관할하에 있던 로마 시민이 까닭 없이 죽으면 자기가 문책당하니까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바울을 옥에 가둬놓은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베스도가 자신의 권세를 가지고 지금 바울을 신문하고 가이사를 감옥에 가둬놓고 하는 모든 일은 자기 때문이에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로마에 가야 한다, 가이사 앞에 서야 한다 했는데 그거를 지금 이 베스도가 벨릭스의 뒤를 이어서 아주 바울을 잘 보호하고 있는 이제 그런 형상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이 베스도가 바울을 데려다 놓고 이제 송사를 하는데 7절 8절은 그 송사에 관한 아주 간략한 이야기예요. 바울이 유대인들의 고소한 것에 대해서 자신의 입장을 이야기합니다. 유대인들은 여러 가지로 송사하지만 증거가 없어요. 증거도 없고 말도 앞뒤가 안 맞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 법적으로 잘 따져보면 지금 이 사람들이 왜 이러지? 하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바울이 자신의 입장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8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바울이 변명하여 가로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내가 어떤 부분에서도 죄 지은 게 없다 하는 것입니다. 내가 로마를 반역하기 위해서 소요를 일으킨 것도 아니고 성전을 헐어버릴 음모를 가지고 그렇게 한 것도 아니고, 다만 문제가 있다면 율법에 대한 해석이 저들과 내가 다르기 때문에 지금 갈등을 일으키는 정도다. 내가 죄 지은 거 없다. 이렇게 딱 단언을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베스도도 인정을 한 거예요. 뭐 별 죄가 없으니까. 만약에 이게 죄로 드러났으면 벌을 주든지 뭐 유대인들에게 넘겨주든지 했겠죠. 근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9절을 보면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로마 총독이라면 누구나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 싶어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총독으로 다스리는 동안에 유대인들과 잘 지내는 것이 자기에게 유익하니까요. 그래서 바울이 죄가 없음을 알면서도 또 유대인들의 음모, 바울을 죽이려는 음모가 있음을 알면서도 모른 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천연스럽게 바울에게 물어봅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내 앞에서 재판을 받겠느냐. 그 내 앞에서라는 말은 함정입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가도 내가 모든 재판을 내 권위 아래 두고 할 테니까 괜찮을 거야 라는 거죠. 근데 문제는 재판을 받을 수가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결사 내가 매복하고 있다가 가는 길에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위기 상황을 또 바울이 겪게 되는데, 바울은 그런 내용을 이미 알기 때문에 자신의 입장을 베스도에게 분명히 밝힙니다. 그것이 10절, 11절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또 읽어볼까요? 바울이 가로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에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사죄를 범하였으면 죽기를 사양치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의 나를 송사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누구든지 나를 그들에게 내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호소하노라. 바울은 자신이 이미 가이사의 재판 자리에 서 있다라고 얘기해요. 무슨 말씀인가 하면 로마 황제의 권세가 미치는 지역에서 열리는 재판은 가이사의 재판이에요. 가이사에게 위임받아가지고 재판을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내가 펠릭스에게서 재판을 받았고 또 베스도에게도 재판을 받았으니까 나는 로마 법정에서 재판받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내가 이 똑같은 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내려가서 유대인들의 법 앞에 또 재판받을 필요가 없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의 입장을 아주 강력하게 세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11절에 보면 첫 번째는 당신도 잘 아시는 바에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당신 전임자였던 벨릭스도 내게 신문을 해가지고 이 사람 죄 없다고 얘기했고 그 얘기 당신 아마 들었을 거다. 그런데 방금 신문했는데 내가 죄가 있느냐 없지 않냐 이거 한번 확인한 거예요. 두 번째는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죄를 범하였으면 죽기를 사양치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의 나를 송사하는 것이 사실이 아니면 누구든지 나를 그들에게 내어줄 수 없나이다. 바울은 내가 실정법을 어기고 죄를 지어서 벌을 받게 된다면 내가 그거 구걸하지 않는다. 기꺼이 받는다. 그런데 내가 죄가 없음에도 아무 증거도 없는데 나를 유대인들에게 내어줄 수는 없다. 그렇게 되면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나면 그거는 당신 책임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스도가 움칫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가이사에게 호소하노라 그랬어요. 호소하노라 라고 번역된 헬라어는 에피칼루마이라는 말인데 그냥 직역하면 영어로 단어로 하면 어필이에요. 어필. 그러니까 항소하는 거예요. 못 믿겠다. 내가 더 이상 당신 못 믿겠다는 거예요. 이제 내가 나에 관한 무슨 문제든지 내가 로마 시민이니까 황제 앞에 가서 재판받겠다. 더 이상 나를 건드리지 마라. 이 딱 선포한 거예요. 그러니까 가이사에게 호소하노라 하는 이 말씀이 있고 나서부터는 아무도 바울을 못 건드립니다. 이제부터는 완벽한 바울의 보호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12절은 이 베스도가 반응을 보인 것입니다. 배석자들과 상의해서 바울에게 내가 가이사에게 호소하였기 때문에 너는 로마로 갈 것이다. 그때까지는 내가 너를 지켜야 한다. 이제 이렇게 결론이 난 것이죠. 여러분, 이 권세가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여진다고 하는 것이 참 놀랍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기에 이 세상 권세는 다 정의롭지는 않아요. 오히려 정의롭지 않은 권세들이 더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권세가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아무 힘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우리가 보기에 힘들고 어려워 보이지만 그런 일들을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바울에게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내가 로마에 가야 하리라, 예루살렘에서 한 것처럼 로마에 가서도 전해야 하리라 하신 말씀은 이 권세자들의 반응을 통해서 결국 여기까지 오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베스도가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고자 해서 바울에게 너 예루살렘에 갈래? 이렇게 한 말이 없었으면 바울이 나 가이사에게 호소한다 이렇게 안 했을 거예요. 근데 결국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바울로 하여금 가이사 앞에 호소하게 만들었고, 호소하고 나니까 이제는 아무도 이 길을 막을 수가 없게 된 거예요. 오히려 완벽하게 보호해서 로마까지 호송해 가야만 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에요. 그분이 한번 말씀하신 거 반드시 지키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도, 우리가 전심으로 드린 기도는 하나님이 경홀히 여기지 않으세요. 언제 드린 기도도 하나님이 다 기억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잊었어도 하나님 안 잊으십니다. 내가 로마에 가야 하리라 하는 말 바울은 잊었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안 잊으세요. 모든 사람들 다 동원해가지고 로마 가게 만드는 거예요. 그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정말 순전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기도하신 것은 반드시 그렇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말씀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바울이 했던 그 짧은 문장을 한번 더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내가 가이사께 호소하노라. 여러분, 로마 황제는 당시로서는 그냥 속담으로 나는 새도 떨어뜨릴 만한 권세가 있는 사람입니다. 로마 황제의 권위를 어그러뜨릴 수 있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로마 황제의 권세도, 그 막강한 권세도 유통기한이 있어요. 언제까지입니까? 로마 황제의 권위가 언제까지 유효합니까? 로마 제국이 있는 동안이에요. 로마 제국이 멸망하면 황제 권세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당시로서는 사도 바울이 황제의 권위에 호소하는 것이 자신의 정당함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마지막 길이었어요. 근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권세는 로마 황제의 권세와는 비교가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세는 천지가 창조된 날로부터 세상이 다 없어지는 그날까지, 혹은 그 후 영원토록 그 권세는 요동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내가 가이사께 호소하노라 했습니다. 저 여러분이 누구에게 호소해야 합니까? 여러분이 힘들고 어려운 일, 때로는 기가 막힐 일을, 아주 위험한 유혹과 핍박과 환난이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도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 호소하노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에게 호소하는 거 아무 소용없습니다. 사람은 그 금방 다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 호소한 모든 것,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한 모든 제목 안 잊으세요. 그리고 가장 공정하게, 공평하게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분이세요. 그 하나님께 호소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탄은 할 수만 있으면 믿음으로 돌아선 자도 다시 돌이키려고 하는 거예요. 움킬 자를 찾는 사자처럼 우리가 가는 길 앞에 머물고 있습니다. 요즘 세상은 점점 더 험악해지고 여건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힘들어져요. 그럴 때일수록 여러분, 나는 하나님께 호소하노라 하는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그 결단하고 무릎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여러분을 지켜주실 거예요. 그리고 일단 우리가 하나님께 호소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완벽하게 보호해 주세요. 여러분, 바울이 가이사에게 호소한 것만 가지고도 아무도 바울을 건드리지 못하도록 군대가 그를 지켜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가이사보다 훨씬 권세가 크신 하나님께 호소하면 어떤 일이 있겠습니까? 성경이 답해 줍니다. 요한일서 5장 18절이에요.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가 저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저를 건드리지도 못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호소하면 악한 자가 건드리지도 못합니다. 그 앞에 설 때까지. 여러분, 삶에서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호소하세요. 하나님께 호소하시고 하나님 앞에 무릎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악한 자가 건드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담대하게 강건하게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가이사께 호소하노라. 바울이 결단하고 나아갈 때 아무도 저를 건드리지 못하고 황제 앞에 설 수 있게 하셨는데, 우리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형편에 내가 하나님께 호소하노라 결단하고 나아가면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가 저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저를 건드리지도 못하느니라. 약속하신 말씀을 이 시간 다시 한번 붙들고 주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 안에서 새 힘을 얻고 주님께 나아갑니다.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